간다. 와! <laughs> 세상의 모든 복지를 여는 개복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콜라보예요.
아, 그러니까요.
네, 잘 지내셨나요, 초복지님?
네, 저는 잘 지냈고 좀 쉼 없이 막 달려온 것 같아요. 근데 빨복치님은 한동안 좀 쉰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잘 쉬었어요?
아, 네, 네. 네, 저 좀 피부 좋아지지 않았어요?
모르겠어요. 지금 뭘 껴가지고 안 보여요.
네.
<laughs> 사실.
네, 매우 잘 쉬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사회복지사는 감정 근로 강도가 높은 편이잖아요. 그래서 마음과 정신의 여유가 필요해서 푹푹 쉬었습니다. 근데 실은 좀 더 쉬고 싶어요.
<laughs> 양심도 없네요, 정말. <laughs> 인간의 욕심 끝이 없고.
네.
아, 그러면 오늘 우리 이야기 주제가 나온 것 같은데 정확히 뭔가요?
네, 힌트가 나왔죠. 네, 맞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감정 노동으로 지친 근로자들을 위한 복지 서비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그런 게 있어요?
좀 궁금하죠?
아, 조금 많이 궁금해요. 감정노동. 혹시 그게 정확히 뭔가요?
감정 노동이라고 하는 것은 고객 응대나 업무 수행을 할 때 근로자가 실질적으로 느끼는 감정과 그리고 대면에서 서비스를 제공해야 될 때는 또 다르게 이제 감정과는 다르게 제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모순되는 감정 사이에서 요구되는 그런 근로 형태를 감정 노동이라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내가 느끼는 거랑 이제 제공해야 되는 그런 감정의 형태가 상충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되게 그 학교 온 것 같아요, 약간.
아, 네.
<laughs> 조금 더 쉽게 설명 가능할까요? 너무 어려워가지고. 뭐죠?
네, 좀 이제 가령 예를 들면, 좀 대표적인 직군이 있거든요.
어.
콜센터의 텔레마케터들이 이제 또 보면은 또 이렇게 얘기하면 컴플레인을 강하게 거시는 그런 고객님들이 18, 18 하면서도 이제 막 이야기를 하잖아요.
아, 그쵸.
그렇죠?
그 개부터 소까지 쭈루룩 얘기하시는 분들 많죠?
그렇죠. 개부터 소까지 쭈르륵 얘기한다고 똑같이 개부터 소까지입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할 수 없는 그런 근로 형태를 감정 노동이라고 하고요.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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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음,
방금 말했다시피 콜센터의 텔레마케터, 그리고 안내데스크, 그리고 요양보호사, 사회복지사, 유통업 같은 경우에는 마트에서 캐셔 보시는 분들도 감정 노동이 심하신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아, 그쵸.
근데 여기뿐만이 아니라 최강이 있어요.
음,
고객 서비스 센터 같은 경우에도 <laughs> 못지 않으며 제가 봤을 때는 민원 처리를 계속하는 공무원들도 좀 또 스트레스가 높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아, 아. 아, 그쵸, 그쵸. 그쵸, 아, 그쵸.
근데 제가 추가적으로 하나 더 얘기하자면 꼭 어떤 업종이 감정 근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보다 저희가 사회생활 자체를 하는 거가 좀 감정기는 빼고 또 나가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또 사회적인 가면을 쓰고 이제 응대를 하잖아요.
음, 그렇죠.
다 일부분 감정 노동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치. 모두 다 하고 있죠. 사실, 집에서도 감정 노동을 하고 있기도 하니까.
그쵸, 그쵸. 맞아요, 맞습니다.
아, 근데 혹시 근로하는 건데 매번 솔직하게 말하고 솔직하게 행동할 수는 없죠. 근데 그럼 이 서비스 직군, 방금 말씀하신 직군에서만 복지 제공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명쾌하게 답변 드릴게요. 아닙니다.
어,
감정노동으로 힘들어하고 있는 서울시민 누구나 이용이 가능한 서비스입니다.
범위가,
서울시민 누구나 다 이용할 수 있습니다.
범위가 넓네요, 진짜.
네네. 서비스 명칭을 말씀드릴게요. 이건 좀 읽으면서 말씀드릴게요. 서울시 감정노동 종사자 권리보호센터 무료심리상담입니다. 이게 너무 기니까 네이버나 그냥 언급할게요. 네이버 다음 그런 포털 사이트에 검색 키워드를 감정노동 심리상담 이렇게 검색하시면은 나오거든요.
음, 그러면 신청 방법도 알려줄 수 있나요?
요 지금 보이시죠? 여기 아래 사이트 주소로 접속하셔서 접속을 하시면 신청하기, 상담 신청, 1대1 심리 상담에서 정보를 입력하고 그러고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면은 접수가 완료됩니다.
음,
여기에 대한 에피소드가 간단하게 있는데 말해도 될까요?
아, 네, 물론이죠.
네, 저는 이제 강동구, 여러분 아시죠? 영상을 앞에 보시면 되는데 강동구 길동 살아요. 그래서 저는 강동구니까 동남권이겠지 하고 동남권 상담센터에 연락을 했어요. 연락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다 <laughs> 부탁드리고 연락을 주셔서 <laughs> 그러면은 좀 어려움이 있고 <laughs> 여기 아까 그 아래 사이트 주소 거기에다 이제 신청하기 절차가 있으니까 그렇게 접수를 하셔야 된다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아, 그러면 이거 신청하셨다고 했는데, 기간은 어느 정도 걸리나요?
네네. 그쵸. 제가 신청을 했고요. 연락이 드디어 왔어요. 신청 접수하고 한 2주일 만에 온 것 같아요.
2주면 의외로 괜찮은 시간이에요, 2주면.
2주면, 그쵸.
2주면 정말 괜찮은 시간.
근데 저는 이제 성격이 급한지라 그래서 2주 왜 이렇게 오래 걸렸지? 하고 또 전화를 했죠. 왜 2주가 걸렸을까요? 이렇게.
그쵸.
얘기를 하니까
여기 감정노동 하시는 <laughs> 분들이신데.
지금 좀 요즘 코로나 블루로 신청하신 분들이 많고 신청 대기자가 많다고 그 상담해 주신 선생님이 말씀을 하셨고 덧붙여서 이렇게 절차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냥 뭐 접수가 됐다고 바로 되는 건 아니고 그 서울시 센터에서 의뢰 정보를 확인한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나서 서울은 총 8개의 권역 센터가 있대요. 그러면은 이 내담자와 적합한 거점 센터를 정해서 분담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2주 정도 걸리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2주면 뭐 괜찮은 시간이에요.
네네.
그러면 혹시 이렇게 얘기 들어보니까 아무래도 비용이 조금이라도 들 것 같긴 해요. 어쨌든 상담을 받는 거니까 상담 비용이 있을 것 같은데, 얼마 정도 하나요?
아, 비용이요? 아, 서울시 너무 좋아요. 비용은 무료입니다.
무료라고요?
네.
아, 진짜. 아니,
아니, 심리 상담을 하는데 비용이 들지 않아요. 그래서 저도 그 되게 강점으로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이런 좋은 기회가 있나 꼭 받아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근데 이제 좀 노력을 하자면 상담사가 이제 있는 상주하고 있는 사무소에 가야 하는 정도의 노력은 뭐 그 정도는 들겠죠.
음, 그쵸. 음. 아, 그 정도는, 그쵸. 어.
네.
그래, 그, 뭐지? 친구들한테 감정으로 막 쏟아내는 것보다 전문가한테 조금 얘기를 하고 의논하고 조금 정리가 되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하네요.
네, 맞아요. 제가 너무 이제 또 그렇게 친구 한 명을 잃었다고 합니다. 네, 빠르게 지나갈까요?
어, 네네. <laughs> 어, 네. 그, 그러면 혹시 이거는 그냥 평생 쭉 가지고 갈 수 있는 건가요?
평생 일단 저는 그거를 깊숙이는
응,
좀 더 알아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네네.
그 계속 받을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알고 있어요. 최대 10회까지 받을 수 있고요.
음,
그 또 형식은 상담은 1대1 개인 상담으로 회기당 50분으로 진행이 된다고 해요.
음. 와, 50분은 진짜 길다.
그쵸.
어, 50분은 기네.
그래서 또 1대1뿐만 아니라 만약에 가족 문제라든지 관계 문제가 있어서 다대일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조건은 부부 혹은 가족 상담의 경우인 거고 단순히 지인을 동반해서 가는 거는 불가하다고 합니다.
음, 아.
요 지켜 아셔야 되는 꿀팁이에요.
혹시 그 외에 주의할 점이 있을까요?
약속.
아,
약속이 중요하죠.
아, 그쵸.
제가 무턱대고 동남권에 전화했다가 아, 절차 있으니 절차 밟으세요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응, 그쵸. 아, 그쵸, 그쵸. 약속 중요하죠.
그래서 약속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상담을 받기 위해서는 사전 예약이 필수예요.
그쵸.
네, 그리고 만약에 혹시 이제 상담 시간이 이제 부득이하게 변경을 해야 될 때는 하루 전에 꼭 센터나 상담사와 이렇게 조율을 해야 되고요.
아, 시간 조정.
그리고 이게 만약에 사전에 연락 없이 2회 이상 불참하게 되면 상담은 자동으로 종결된다고 합니다.
음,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그거는.
2회 이상. 네. 그래서 저는 <laughs> 이번 주 일요일에 저녁 7시 30분에 예약을 했어요.
음.
그분들은 또 어떻게 상담을 받을지 좀 고민이 되기도 하네요. 네. 꼭 필참해야겠습니다.
일요일이요? 그러면 그분들은 어디서 상담해요?
<laughs> 그러나 말입니다.
어.
제가 이번 주 일요일에 물어봐서 좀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혹시 이거 받고 나서 나중에 후기도 남겨주실 건가요?
그리고 네, 후기도 찍을 예정이에요.
음,
후기도 찍어서 그리고 후기 찍는 것뿐만 아니라 또 정말 좋으면은 초복치님 또 정복치님 다 이제 지웅 씨 해서 다 추천을 할 예정입니다.
음, 음. 근데 저는 초당 바뀌기 때문에 저는 그냥 처음부터 약속 안 하는 게 좋아요.
<laughs> 네네. 그럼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 제가 후기 같은 경우는 다음 영상에서 또 유용한 정보, 후기, 솔직 후기 이런 거 좋잖아요.
아, 좋아요.
그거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laughs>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